생활문화 커뮤니티 문화 지원을 통해 사랑과 우정을 나누는 사우나가 올해도 다양한 마을에서 진행됩니다. 부산시 중구 대청동 복병산 행복마을 주민들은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복병산이란 주제로 사우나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한성 일구일팔 부산 생활문화센터에서 아주 특별한 콘서트가 열립니다. 바로 복병산 행복마을 주민들의 주최로 열리는 복병산 행복마을 미니 콘서트인데요. 사우나 프로그램을 통해 배운 실력을 뽐내는 자리로 삼 년째 마을 주민들과 함께 더 뜻깊습니다. 다양한 실력, 개성을 가진 마을 주민들이 공연을 기다리는데요. 무대에 오르기 전 마지막 연습에 한창입니다.
이번 문화재단 사우나를 통해서 어르신들과 함께 우리춤을 배워보았는데요. 어, 처음에 우리춤 배우실 때는 너무 어렵다, 힘들다 하시면서 못하겠다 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는데 몇 달 동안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어, 정말로 이제는 누구에게나 뽐낼 수 있는 춤 실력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분들이 열심히 노력한 그 결실을 다른 분들께 보여드리는 날인데요. 지금도 열심히 연습하듯이 조금 있을 무대에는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한국 무용을 사우나라는 이 기획을 통해서 처음으로 접해봤는데 너무 재미있고 공동도 많이 되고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민분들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어, 조금 떨립니다. 언니들 우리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 우리 무용 성공적으로 화이팅!
저, 제가 오늘 한량무 춤을 보여드릴 건데 예쁘게 잘 봐주세요. 그리고 오늘 재밌게 놀다 가세요.
자, 이제부터 복병산 행복마을 미니 콘서트가 시작됩니다.
한국무용부터 우리 시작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프닝 무대로 한국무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주민들과 함께 전통 우리 춤을 배우고 연습한 실력으로 오늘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풍성한 무대를 펼치고 있는데요. 무대에 오른 가족을 바라보는 관객들은 이 순간을 담기 위해 분주합니다. 다음 순서는 스페셜 무대입니다. 중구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칼림바를 배우는 장애인 연주가들의 공연인데요. 맑고 부드러운 칼림바 소리가 무대를 가득 채웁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바이올린을 켜는 마을의 꼬마 연주자, 멋지지 않나요? 마지막 피날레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간 앙상블은 초급 과정과 중급 과정으로 나눠 수업을 했는데요. 시간이 날 때마다 함께 모여 연습한 실력을 오늘 선보이는 겁니다.
저희가 이거 사실 되게 곡이 어렵고 다 같이 모이는 시간을 만들기도 힘들었는데 그래도 다들 이렇게 조금씩 양보도 해주시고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이렇게 되게 멋있는 곡을 하나 완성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런 문화 지원 사업이 조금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악기를 접하고 싶어도 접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게 뭔가 약간 그 비싸다라는 그런 선입견이 있으니까 쉽게 그렇게 막 배우려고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런 그 문화재단 사업을 통해서 그냥 아무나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악기다, 그런 음악이다, 이런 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다 같이 즐겁게 연주도 하고 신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신나는 무대를 위해 드럼도 합류했습니다.
잘 이게 무대에 설 기회가 별로 없는데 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어, 일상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조금 해소하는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가족들과 이렇게 관중들이 있는 데서 그렇게 뭐 연주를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기특하고 <laughs> 할아버지 입장에서 너무 반갑고 좋아요.
오늘 너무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 이런 문화 지원을 받아서 무대가 어, 무대가 열렸는데 앞으로도 더 많은 문화 지원으로서 이런 무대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 아는 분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왔는데 어, 소규모로 한다고 왔는데 너무 뜻밖인 거예요. 이 어린아이부터 장성한 어린게 저하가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자유롭게 이런 문화 공간이 더 활성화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주인공이 된 작은 무대였지만 여운은 어느 콘서트 못지않은데요. 연주를 끝낸 연주자들 어땠을까요?
사우나에서 근호랑 같이 연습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이랑 캐리비안 해적도 연습도 했었어요. 기분이 오늘 엄청 좋았어요.
어, 아직 많이 미숙한데도 불구하고 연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많은 지원해 주시면 더 멋진 모습으로 이제 연주도 할 수 있고 할 것 같아서 어, 더 많은 지원해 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삼 년 동안 이 사우나를 통해서 사랑과 우정을 나누자를 통해서 우리 바이올린에 우리가 시작을 했는데, 아, 저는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 이 앙상블 팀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너무 막 가슴이 뿌듯해요. 우리 춤 역시도 이제 계속 우리가 해서, 어, 다음에 다른 데 이제 경로잔치나 이럴 때 가서 저희들이 이제 봉사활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런 취지에서 우리 춤, 우리 춤을 올해 한 번 더 접목을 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아, 너무 좋고 뿌듯하고 정말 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복병산 행복마을은 삼 년째 사우나 프로그램을 통해 배운 실력을 뽐내는 마을 연주회를 열고 있는데요. 이제 마을 주민들이 모두 기다리는 연례 행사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마을 주민과 함께 나누고 배워서 더 행복했던 올 한 해도 이렇듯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고 저물어 갑니다.
사랑과 우정을 나누자. 사우나 화이팅!